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남부경찰청장은 십육 일 경기남부청 대강당에서 민갑룡 경찰청장, 경기남부경찰청장, 형사과 함윤권 경사, 사이버안전과 조무권 경사 및 그 가족, 동료 직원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특진 임용식을 개최했습니다. 특진 임용식에 이어 경기남부청 디지털 증거분석실 표준화 사업을 성공적으로 완수한 사이버안전과 김주희 경사에게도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민갑룡 경찰청장은 임용식에서 컵라면 등으로 끼니를 때우며 며칠씩 밤을 새우는 고된 과정을 형사의 각오로 이겨내고 범죄자들을 일망타진했다며 특진 경찰관들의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아울러 가족의 헌신과 지원이 없었으면 성과도 없었을 것이라며 참석한 가족에게도 감사의 뜻을 전하는 한편 경기남부경찰 모두가 자부심을 가지고 근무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